나마스떼. 오늘은 웃카타아사나라고 하는 요가 동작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하체에 있는 주요 관절을 다 굽힌 상태에서 척추 사이사이에 있는 공간을 좀 넓히는 그런 목적과 효과를 가지고 있는 동작인데요. 바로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우리 하체에 있는 주요 관절, 이제 고관절, 무릎 관절, 그리고 발목 관절, 크게 세 관절을 굽히실 건데 사람마다 그 굽힐 수 있는 각도가 다 다르니까요. 지금 내 컨디션에 맞추어서 적절하게 굽힌 상태를 유지하시면 되겠어요. 발은 붙이셔도 좋고 골반 너비로 편안하게 넓히셔도 좋습니다. 숨을 마시고 완전히 다 내쉬고, 마시는 숨에 발목, 무릎, 고관절을 적절히 구부리신 상태에서 무릎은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엉덩이와 손끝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, 손끝은 대각 위쪽으로, 엉덩이는 대각 뒤쪽을 향해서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감지를 해보세요. 그러면 그때 아래 복부 쪽에서 어, 은근하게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텐데요. 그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호흡을 하시고 그리고 돌아오시면 됩니다. 이때 손끝과 엉덩이가 서로 멀어지는 방향성을 잘 인지하지 않으시면 허리가 꺾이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서로 밀어내는 힘을 잘 유지하시면서 복부 쪽으로 어, 은근한 힘을 잘 유지하시면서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나마스테.